진실이 틀렸다는 건 사실이었다. 그 젊은이에 대해 물었을 때 지연은 그가 누구이고 어디에 있는지 증명할 수 없었다. 최 씨는 더욱 분노했다. 솔직했다면 왜 감히 그 사람이 누군지 말하지 않았어? 몰랐다면 왜 길거리에서 그와 이야기를 나누며 서 있었어? 최 씨는 일어서서 계단을 오르며 말했다. 가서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이리 와서 우리랑 이야기해. 지연은 위층으로 올라가 목이 메어 준우에게 말했다. 엄마한테 내 차 고장났다고 왜 말하지 않았어? 그리고 어제 아침에 깨웠을 때 내 차 가지고 와줘. 준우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엄마 말 믿어. 하지만 엄마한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 엄마는 증거가 명확하니까 반박할 수 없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지연은 준우를 힘없고 고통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이게 사랑이라고 하는 거야? 그녀에 대한 그의 사랑은 그저 매일 밤 속임수를 쓰거나 팁을 잃지 않고 생리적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결혼 증명서에 불과했다. 그녀가 아무리 굴욕을 당하고 짓밟혀도 그는 감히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일어설 수 없었다. 그녀를 고문한 사람이 바로 그의 생모였기 때문이다. 그날도 지연은 평소처럼 어머니 댁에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부모님을 보니 울음이 터져나올 지경이었습니다. 자신이 억울하고 부모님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왜 최 씨는 자기 잔소리를 들으라고 하는 걸까요? 그날 저녁 최 씨가 가게에서 돌아오자 지연은 시어머니께 자신과 어머니가 아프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며칠밖에 못 올 거라고요. 최 씨는 대답이 없었고 얼굴은 정말 무서웠습니다. 지연이 그렇게 말해야 했던 이유는 최 씨가 박 씨 부부에게 직접 전화해서 말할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당시 지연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랐습니다. 일요일 아침 남편이 일찍 일어나는 것을 보고 지연은 무슨 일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오늘 엄마 댁에 다시 가자. 사위가 엄마 아빠랑 맛있는 밥 먹으러 온 지 오래됐거든. 준우는 옷을 갈아입으며 말했다. 오늘 할 일이 있어서 다음에 하자. 지연의 얼굴이 갑자기 슬퍼졌다. 준우는 어젯밤 늦게 집에 들어와 아내에게 아무 말도 없이 잠이 들었다. 오늘 할 일이 있다고는 했지만 가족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몰랐다. 지연은 혼자 시장에 갔다가 소매를 걷어붙이고 부엌으로 가서 요리를 했다. 요리를 마치고 식탁에 음식을 차리려는데 누군가 뭐 요리하는지 볼까라고 물었다. 지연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준우의 여동생 예린이 계단을 내려오고 있었기에 지연은 재빨리 깨어있니? 상 차리는 거 좀 도와줘 라고 말했다.
예린은 얼굴을 찌푸리며 애교를 부리듯 말했다. 저는 하녀가 아니에요. 예린의 말에 지연은 흥미를 잃고 집 안으로 들어가 시아버지를 불렀다. 저녁 식사에 초대합니다. 예린은 의자에 앉아 젓가락으로 채소를 집어 입에 넣었다. 씹자마자 재빨리 일어나 얼굴을 찡그리며 싱크대에 뱉어내며 말했다. 무슨 요리를 해서 이렇게 냄새가 나니 누가 먹을 수 있겠어요? 예린은 젓가락을 식탁에 던지고는 집 안으로 뛰어들어 계단을 올라갔다. 이 씨는 입맛을 다시며 말했다. 알았어. 내가 먹어. 어릴 때부터 저랬으니까 내버려둬. 예린이는 갑자기 돌아서서 큰 소리로 말했다. 딸한테 험담하는 거야? 괜찮아. 준우랑 부모님을 속여서 며느리로 여기 오게 한 거잖아. 하지만 난 절대 못 속이고 게다가 밖에서도 꾀병 부리고 다니잖아. 우리 오빠 진짜 미친놈이야. 내 마력에 걸린 거야. 이 말을 들은 지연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다. 그런 헛소리 하지 마. 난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한테 거짓말 안 했어. 밖에서 장난치는 거 아니야. 흥미롭군. 그런데 왜 결혼 전에 임신했다고 했어? 거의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안 낳았어? 준우가 누구를 사랑하는지, 하물며 그 사람들이 어떤지 전혀 신경 안 썼어. 하지만 너 같은 사람이 제일 싫어. 부유하고 힘있는 가문에 들어가려고 감히 바람을 피우는 가난한 사람. 내가 말하는데 조만간 우리 부모님 댁을 떠나야 할 거야. 너 같은 계략쟁이는 언젠가 남편 집안을 이용해 바깥 남자를 부양할 방법을 찾을 테니까. 사회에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 하지만 내가 뭔데 우리 집안에 파장을 일으키려고 그래? 지연은 무언가를 부수려는 듯 주먹을 꽉 쥐었다. 알고 보니 온 가족이 아직도 그녀를 바람둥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녀는 여기 와서 금을 캐려고 했던 거야. 거의 일 년 동안 적은 월급으로 그 깨지기 쉬운 행복을 더해왔지. 지연은 누군가를 캐서 뭘 얻었을까, 다른 사람. 딸이 결혼한 후로 부모님은 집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은 돈을 쓰셨다. 지연은 화가 났지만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았다. 이해하려 하지 않는 사람에게 복종해야 했기에 차라리 화를 풀기 위해 침묵하는 척하고 싶었다. 하지만 예린은 거절했다. 지연이 여전히 침착한 것을 보고 예린은 소리쳤다. 내가 속이려고 작정했으니 좋은 미래는 절대 없을 거야. 이 일은 내 동생의 커리어에 온 가족에게 영향을 미칠 거야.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 알고 스스로 해결해. 이 씨는 아이들, 특히 예린이에게 절대 소리를 지르지 않았다. 하지만 오늘 딸이 그런 말을 하자마자 그는 곧바로 소리쳤다. 예린아, 그만 좀 해. 너무 무례하게 굴잖아. 내 형수한테 사과해. 예린이 소리쳤다.
아직도 예린이를 옹호하는 거야. 내가 뭘 잘못 말했어? 이 씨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부모님이 그런 하찮은 지식을 배우라고 학교에 보내신 거야? 나중에 결혼해서 너 같은 형수를 낳으면 내 딸이 감당할 수 있겠어? 예린이 고개를 저었다. 더 이상 내 말은 듣고 싶지 않아. 엄마가 온 가족을 혼자 책임지는 것도 당연해. 너는 그냥 거기 있으면서 나한테 혼나. 언젠가 예린이 여우로 변할 텐데 그때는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해. 지연은 삼키지 못하고 밥 한 그릇을 비우려 애썼다. 눈물이 흘러내려 셔츠가 젖었다. 지연은 시아버지 이 씨가 며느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있었지만 집안일에 대해서는 전혀 발언권이 없었다. 모든 것은 시어머니 최 씨가 결정했다. 아들, 딸 준후와 예린의 일조차 그들이 무슨 일을 하든 시아버지는 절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들은 어머니의 말에 복종했다. 어머니가 집안의 현금 인출기였기 때문이다. 시아버지는 몇백만 원짜리 연금 때문에 어떻게 자기 말을 듣겠는가. 이 결혼 생활은 얼마나 오래 갈까? 며느리로서의 삶은 왜 이렇게 힘겨운가? 친구들과 동료들은 항상 그녀를 존경했다. 반 친구들 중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했다. 모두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썼다. 일 년 내내 돈이 없는 상태에서 살아야 했다. 집을 지은 사람들은 빚을 갚느라 몇 년을 보내야 했다. 집을 지을 땅조차 없는 사람들도 있었다. 집을 빌려야 했고 일이 있거나 아이들이 아플 때마다 돈을 빌려야 했다. 지연은 부잣집에 시집을 가서 땅이나 집, 먹을 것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됐다. 시어머니의 도자기 가게 하나만으로도 온 가족이 평생 먹고 살기에 충분했다. 하지만 그들은 겉껍질만 봤습니다. 지연이와 함께 이불 속에 있던 사람들은 이불 속에 이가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개나 고양이에게 물린 것처럼 아프지는 않았지만 밤낮으로 짜증이 났습니다. 사람을 활력을 잃고 서서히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최 씨는 집에 돌아와 이 씨에게 물었습니다. 예린이는 어디 있어요? 오늘 집에서 무슨 일이 있어서 예린이가 울면서 전화해서 학교에 가자고 했어요. 아직도 예린이 아빠세요? 아니면 준우처럼 미친 거예요? 이 씨는 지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 키우는 방식을 다시 생각해 보세요. 상황이 너무 심각해졌어요. 최 씨는 남편을 꾸짖으며 낮게 슈슈거렸다. 그렇게 잘하면 자식들 교육도 제대로 못 시키냐? 내 모습을 봐. 공무원도 공무원인데 집도 있고 별장도 있고 아내랑 자식들도 잘 먹고 외국도 매일 끼니처럼 다니고 용돈도 따질 필요 없잖아. 그런데 너는 어때? 이 집은 내가 시골에 있는 낡은 집을 샀고 수리비랑 업그레이드 비용도 다 부모님이 냈잖아. 도자기 가게, 자본금, 심지어 집의 벽돌 하나하나까지. 내가 얼마나 기여했다고 생각해? 지금 내가 가진 모든 것의 빚이 누구에게 있다고 생각해? 말해봐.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전부 다 알았지? 다 가져가. 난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 씨가 큰 소리로 외쳤다. 지연은 시아버지가 그렇게 화내는 것을 본 적이 없었다. 너무 무서워서 몸을 떨었다. 최 씨는 칼날 같은 눈빛으로 그녀를 노려보았다. 내 사랑하는 며느리 만족하니? 너 때문에 우리 집이 이렇게 엉망이 되었으니 이제 꺼지고 강 건너편 며느리 댁으로 가. 그 말과 함께 그녀는 벌떡 일어서서 손을 털고 밖으로 나갔다. 지연이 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차 시동을 거는 소리가 들렸다. 최 씨는 천천히 대문을 나서며 헤드라이트 불빛을 밤하늘에 길게 흩뿌렸다. 그리고 차는 최 씨의 마음속에서 타오르던 광기를 싣고 달려갔고 지연은 어둠 속에서 침묵에 잠겼다. 지연은 잠이 오지 않아 뒤척였다. 그녀는 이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하지만 부모님은 어떨까? 지연은 부모님이 실망하시는 걸 원치 않았다. 슬픔에 젖은 두 줄기 눈물이 흘러내려 베개를 적셨다. 이 씨는 방 안 작은 탁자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평생 평화와 행복만을 바랐다. 하지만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바라보고 꿈꾸는 그 껍질 속에는 슬픔과 고통의 나날들이 펼쳐져 있었다. 그는 오랜 세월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아내와 자식들을 포함한 한 가정을 이끌 수 없었다. 예전에는 회의에서 그가 연설하면 나이 든 사람부터 젊은 사람까지 모든 대의원들이 경청하고 존경했다. 하지만 이제 그의 가족들에게 그의 말은 아무런 가치도 없었다. 준우는 하룻밤도 집에 돌아오지 않았고 최 씨 부인도 아침까지 행방불명이었다. 이 씨는 최 씨가 마을 도자기 가게에서 잠을 잤을 거라고 추측했다. 다음 날 아침 예리는 택시를 불러 학교에 갔고 지연은 평소처럼 차를 몰고 출근했다. 쉬는 시간 동안 지연은 동료들과 함께 사무실에 앉아 있었다. 갑자기 한 여자가 물었다. 지연이 요즘 좀 달라 보이네요. 목이 길어서 눈이 가늘어 보이는 건가요? 아니면 임신한 건가요? 지연은 깜짝 놀랐다. 요즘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제대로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 그저 몸이 너무 지쳐 버틸 수 없을 것 같았다. 여자들이 모여서 말했다. 확인해 보셨어요? 이게 맞아요. 축하해요. 지연은 슬프게 웃다가 갑자기 눈물이 흘렀다. 언니들처럼 되고 싶었다. 힘들고 지치지만 그만큼 기쁘고 행복하더라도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는. 지연이 우는 것을 본 선생님들은 재빨리 물었다.
무슨 일이야? 너랑 내 남편 사이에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준우는 잘생기고 부잣집 출신이야. 밖에 널 알아보는 여자들이 있을 거야. 질투심이 있을 거야. 그냥 내버려둬. 이 세상에는 충실한 남자가 거의 없어. 우리는 가끔 너무 힘들어. 내 남편이 준우처럼 부자였으면 좋겠어. 그럼 자유롭게 보내줄 거야. 아내와 아이들만 부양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 각자가 뭔가 말하고 종이 울려 대화가 끊겼다. 모두들 빠르고 깔끔하게 새 수업을 시작했다. 지연은 시부모님이 다툰 이후로 시간이 너무 촉박하게 흘러갔다. 다음 날 밤 늦게 최 부인이 집에 돌아왔을 때 지연은 예린의 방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최 부인이 거기서 잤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